이게 4년 동안 갈 거예요. 4년 동안.
아, 그래서 29년도에 rebalancing 하자고.
그렇죠. 그래서 그걸 맞춰놓은 겁니다. 자, 엔비디아, TSMC.
4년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트럼프가 그 임기 기간을 보는 거야.
그쵸. 거기 맞춰서 저희도 rebalancing을 하는 거예요.
아,
그렇게 원래 투자하는 거거든요. 저는 무조건 안 사는 투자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무 좋으면은 자식까지 물려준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 뜻은 뭐냐면 제가 이거를 그러니까 그 관장님들이나 그 이제 투자할 때 뭐냐면은 내가 팔려고 해요. 그러니까 조금 오르면 팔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막 오르잖아요.
음,
올랐어요. 그러면 아, 이때 내가 1억을 투자했었으면 전재산 투자했으면 됐을 텐데 라고 했는데 아쉬워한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
그렇죠. 근데 저는 그런 게 아쉽지가 않거든요. 왜냐면 내가 현금도 갖고 있고 투자도 갖고 있고 이 사람 오세훈이 갖고 있는 돈에 이게 고작 20% 정도예요. 이 사람은 뭐 부동산도 투자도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.